오징어 게임 보면서 친구들 기다리는 중. 왜 이렇게 안 와? 코카콜라 마시면서 기다려요. 한 개만 먹을까?
송 사장은 괜찮겠지? 이미 어떻게 한 거 아니야? 죽이려고 했다면 이렇게 멀리까지 데리고 올 필요는
<laughs> Hi, 얼른 와. 네.
큰 집에 와서 지금 흥분했어, 아랑아? 언니 눈물 난다 그러면.
어제?
어제 새벽이야.
어제래 어제.
어제 아니
심지어 지가 만나러 갔어요 또.
어제 새벽에 왔는데, 그러니까 걔가 만날 생각은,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되지? 내가 언니한테 어제 얘가 카톡 보냈잖아.
아, 웃겨.
그래서 언니한테 언니 이거 봐.
응, 응, 응.
자, 뭐 소금빵 몇 개, 이렇게 몇 개, 막 이렇게 말했다 그랬더니 언니가 나보고 야 나도 진짜 빵순인데 야 걔는 조금 차원이 다르다 이러는 거야.
응.
걱정 마, 다 먹어.
진짜 신기해.
맛있겠다. 미쳤다, 미쳤다.
그래서 내가 언니한테 그 말도 했다. 걔는 나 누가 사준다 그러면 지 마음대로 못 고르니까 그게 불편해서 말했어 네가.
어, 맞아, 맞아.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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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맞아.
그게 마음이 불편해서 차라리 그냥 자기 돈으로 사고 싶다.
어, 맞아.
내가 사고 싶은 거 다 산다.
어.
아니, 다른 사람은 빵을 한 5만 원씩 산다고 하면 이러는데 나는 괜찮잖아.
아, 웃겨.
언니가 엄청
맛있다. 나는 딱 주말에 일어나서 이런 거 딱 한.
어.
근데 저거 옆에 올려놓으면 진짜 기절해, 기절해. 진짜 맛있어.
미쳤어, 미쳤어. 맛있겠다.
이태가 진짜 바삭바삭해.
요거는 에그타르트. 요거는 크로와상 써놔야 돼.
너 근데 크루아상 여러 개 샀지 않았어?
크로와상 하나에 묶어놓으려고.
어, 글씨가 조금 괜찮아졌어.
나 하도 많이 써서 그런가?
안 괜찮은데?
괜찮아.
보여주세요.
빵이 좀 건조해지는데.
<laughs> 전문가. 야, 지금 거의 전문가 수준이야. 내일 소금빵 F에 데울 때 그 꿀팁도 한번 소개를 해드려.
그래야겠다.
구독자분들에게.
그래야겠다.
참.
그래.
쭌삼이들. <laughs> 쭌삼이들. 쭌삼이지, 쭈꾸미는.
아, 테트리스를 어떻게 해야 되나?
전혀 안 들어갈 것 같은데.
혹시 빵장고, 빵장고. 아, 빵동고네, 빵동고.
아, 진짜 자리가 없는데 큰일이네.
아니, 그러니까 넣을 데가 없어.
여러분, 저게 다 빵이래요.
아, 내려가.
틈이 하나도 안 보이는데 어떻게.
너무 부서진다.
야, 다친다.
아, 들어가.
야, 이 냉장고인데 살이 안 찌는 거 신기하다.
어? 어! 이것도 있네.
안 다쳐.
아, 어떡해.
진짜.
어떻게 이렇게 빵이 안 들어가?
부서질 것 같아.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야, 넣었어. 다 넣었어. 근데 미안한데 이거 절대 안 들어갈 것 같아.
그래?
이 빵, 이 큰 거 어떻게 들어가?
그러니까 좀 나눠야겠다, 그럼. 잘 골랐쥬?
귀엽다.
응. 귀엽지? 그때 그 여자가 산 거랑 똑같아.
야.
야, 귀여워요.
그러니까.
귀여워. 나는 버섯.
귀여워. 귀엽다.
이거 진짜 살 거 많더라.
닌텐도 월드. 나도 마음에 들어.
다행이야.
나는 얘가 이렇게 딱 들고 오는데 얘부터 보였어.
응. 어, 진짜?
아, 진짜?
어.
난 버섯이랑 별부터 보여가지고,
나도 무조건 버섯 아닌 별하고 싶었어.
진짜? 난 이 주황색 때문에 그런가?
별 땡겨.
귀엽지 않아? 이 대가리가?
귀여워.
뗄롱뗄롱.
닌텐도 월드.
우리 새해 소원 말해보자.
해소원?
응. 바라는 거, 바라는 거.
넌 소원이 있어?
난 아무 일 없는 거.
아, 아무 일 없이 무탈하게?
너무, 너무 소박하잖아.
근데 넌 뭔데 그럼? 너부터 말해봐.
나? 나? 차 사는 거.
소박하기만 해봐.
안 도망가다, 야.
<laughs> 차 바꾸는 거.
차
응,
아, 차바꾸.
바꾸기.
응, 응, 응.
아프지 말고.
음.
아프지 말고 잘 살자.
먹어보자.
귀여워. 먹어볼게요. 어디 과연 요아정 맛이랑 <laughs> 비슷한지.
응. 그러게.
아, 궁금하네.
여기를 먹어야 돼.
응.
여기가 요거트야.
응, 그래?
어, 여기가 이거 두 개가 요거트. 여기 그냥 그 얼음, 원래 빙수 얼음.
음.
여기가 아이스크림.
음.
맛있다.
야, 맛있어.
맛있어?
응. 딸기 되게 달다.
딸기가 달아?
맛있어.
응, 응.
음.
맛있다.
맛있다.
정말 시간이 빠르다. 근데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이러다
와, 나 1시간 뒤면 31살이야.
우린 30살.
정신승리 쩌네.
<laughs> 갑자기 30살 슬펐는데 괜찮아졌어. <laughs>
진짜 무서울까?
깜 놀랬어. 똥 싼 줄.
우리 아랑이도 놀랬겠다.
그러니까. 그래서 야, 이러고 침대 배변을 안 하는데 똥을 쌌어?
느껴보지 않았던.
이러고 놀랬는데 똥이 아니었어.
그니까.
미안해.
<laughs>
시간초 누가 키는 게?
내가 켰어.
주영이가 켜고 있어.
응. 어이 뭐 애플페이.
어?
<laughs> 애플페이가 켜졌네.
화이팅 화이팅.
15초 남았어.
10, 9, 8, 7, 6,
9, 8, 7, 6, 5,
6, 5,
5, 4,
4,
4.
<laughs> 3, 2, 1,
3, 2, 1.
와, 31살이다. 어이없어.
줄게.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가져갈 거야?
놔주세요. <laughs> 놔주세요.
놓는 거야? 달라동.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한 살 더 먹으세요. 심지어 간도 안 봤음? 맛있겠지 뭐. <laughs> 나 간 잘 맞춰. 먹어봐. 많이 먹으렴.
잘 먹겠습니다.
먹어볼까? 그러네. 좀 짜다.
스타일이 변하지 않으면
몇 번이야? 74번? 금방이다. 응, 갔다 와.
다른 색깔보다 이게 예쁘긴 하다.
응. S 하나 남았어. 응. 이 회색깔 하나야.
예뻐. 너무 예뻐. 예뻐. 응, 그래요. 마리오. 예쁜 것 같기도 하고. 이 조끼인 게 너무 마음에 들고 이것도 너무 깜찍해.
귀여워. 이게 진짜 귀여워.
어. 너무 귀여운데? 잘 입을 것 같은데 가운 안에 이거 항상 조끼 같은 거 있거든.
아, 까우나.
어, 어. 예쁘다. 들어가렴.
와, 어깨 살 것 같아?
그러니까.
아, 불편해.
너가 자기가 움직이는 줄 아는 거 아니야? <laughs>
저 하체는 엉덩이가 너무 귀엽지 않냐? 엉덩이 뒷다리 어떡해.
아랑아 힘들어.
나 이 휴지 한 번.
상추 여기 있죠? 깻잎, 아 상추 먹. 깻잎, 깻잎. 됐어요.
눈치가 없지.
배고파요. 여기가 춘천에,
막 왜, 뭐, 방문자 리뷰가 1,500개 막 이랬던 것 같아.
이거 진짜 춘천에서도 있던데?
아,
어, 진짜 춘천에 있던데? 여기도 있고.
맛있어. 볶음밥 못 먹는 양.
그러니까 한번 먹어야 되는데.
닭갈비 바로 드시면 되시고 치즈는 좀 이따 드시면 돼요.
네. 네.
감사합니다.
있지?
아무도 대답을 할 수가 없다.
잘 먹겠습니다.
또 수다를 한 2시간 떨다가 3시간 떨다가 자겠어.